안녕하세요, 프레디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어, 다시 어, 이제 마인크래프트 이제 커맨드 명령어 강좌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일단 오늘 이번 영상에서는 네, 오늘은 어, 우리 저번에 했었던, 우리 저저번에 했었던 어, selector, 네, 어떤 대상을 설정하는 대상자 어, selector를 어, 좀 더 알아보려고 어, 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응용해서 쓸 수 있는 방법을 어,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번 영상에서 일단은 보자면은 여기 써있는 at p, at r, at a, 그리고 at e, 그리고 at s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는데요. 이것들을, 이것들만을 이용해서는 우리가 selector를 설정할 수 있을 설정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대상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어떤 거라고 이렇게 저장, 그 정해주기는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 영상에서는 그것들을 전향해주는 방법으로 어, 우리 그 이제 플레이어 또는 뭐 entity 뭐 모든 것에 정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좌표계를 이용해서 대상을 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기본적인 이런 이제 문구를 쓸 수 있는 방법이 정해져 있는데요. 어, 그래서 뭐 target selector argument라고 해가지고서 어, 이제 그 이제 타겟, 그 목표, 그 목표를 어, 선택할 수 있는 그 selector를 어, 정해줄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마인크래프트 위키로 가서 어, 한번 오늘 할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인크래프트 위키로 한번 이동해 봤는데요. 역시 저번에 사용했던 어, 마인크래프트 위키 영어 버전에서 comments라고 되어 있는 페이지에서 target selector arguments라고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target selectors 있고 밑에서 위에서 봤던 거고 target selector arguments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서 우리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selecting targets by radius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target selector arguments, target selector를 줄 수도 있는 이런 방법들. 네. 그래서 어, 뭐 영어로 돼 있지만 읽어보면은 어, optionally, 선택적으로 이런 요소들을 사용할 수 있다. 어, when used with at A or at E, 네, at A나 at E를 사용할 때는 arguments narrow down the number of target from the full list to, to a specific few. 그러니까 이제 어떤 걸 정해줄 수 있는 그 제한자라고 하죠. 네, 제한자. 어떤 것들을 대상을 제한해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When used at P or at R, at P나 at R 쓸 경우는 어, the number of target down from the full list of smaller set from which the nearest random player is selected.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 또는 랜덤 플레이어가 딱 선택되잖아요. 이런 것들은 거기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지를 보게 됩니다.
네, 그래서 at argument value pairs comma separated layers contained. 그래서 어, 어떻게 쓰는지를 보여주는데 이렇게 씁니다. At variable. 네, 여기다 at p, at a, at r, 뭐 at e, at s 여기다가 variable 부분에 쓰시면 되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대괄호를 열, 열고 대괄호를 열고 바로 뒤에다가 arguments 어떤 거, 그러니까 여기 나온 이런 것들이죠. 뭐 x, y, z, 뭐 r, r, m, 뭐 d, m, d, y, d, z가 dz는 여기 등호에다가 값은 얼마 이렇게 계속 쭉쭉쭉 쉼표를 해주시면 되고, 띄어쓰기는 절대로 쓰시면 안 됩니다. 띄어쓰기 쓰지 않고요. 어, 뭐 저저저 그러니까 spaces are not allowed around the brackets. 요 과 대괄호 안에는 띄어쓰기 공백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equal signs 같다 등호, 그 다음에 콤마, 그리고 and only commas. 어 그래서 이런 것들 정의때는 콤마 그리고 등호 외에는 쓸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면 일단 target select by coordinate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target selecting, 예, 탈, 그 목표 대상을 어, 선, 설정 선택하기 위한데 뭘로 선택하느냐 선택하는데 어, coordinate 좌표계로 설정한다는 얘기입니다. 어, 방법은 이렇게 됩니다. X는 뭐 y는 뭐 z는 뭐 이렇게. 그래서 select target based on distance to that exact position. 그래서 어, 이 정확한 좌표, 예, 이 정확한 좌표를 기반으로 target selecting 한다는 얘기입니다. Combine with selecting by radius to select only target at the specific position. 그래서 combine with 어, selecting by radius. Radius는 반지름 뜻하잖아요. 반지름, 어떤 반지름 안에 들어와 있는 이 반지름 설정하는 거랑 같이 쓰셔야지 어, 효과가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다가 말을 해놨는데요. 예, 이렇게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쓰실 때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요. 어, 좀 X는 저 물결 표시해놨잖아요. 저 영상에서 봤듯이. 그러니까 저, 어, 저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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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저저번, 저, 저, 저번 영상에서 봤던 그 좌표계를 여기다 써주시면 되는데, 물결은 이제 그 실행되는, 명령 실행되는 그 좌표를 설정한다고 해드렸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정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돼 있으면은 당연히 어 반지름이랑 어 설정해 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반지름을 같이 사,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같은 경우 예, 반지름 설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좌표에 상관없이 무조건 관계됩니다. 반지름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그래서 어 그리고 그 때문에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 좌표계에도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the coordinate 좌표는 integers 정수여야 되고요. 정확해야 됩니다. 네, 정확해야 되고, 그리고 일 점 일삼 번 이상에서는 doubles라고 되어 있는데 doubles는 실수예요. 소수점까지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정확한 좌표를 써줘야 된다. 일 점 일삼부터는 일 점 일이까지는 정수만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이 일 점 일이 버전까지는 어, 그 이제 그 블럭 가운데를 정해주는 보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x는 영 이렇게 써주면은 실제 값을 플러스 영 점 오를 해서 x는 영 점 오가 된다는 얘기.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center corrected, 그러니까 이제 중앙 보정이에요. 보정, 좌표 값을 보정해 주는 겁니다. 일 점 일삼부터는 좌표 보정 안 해주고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얘기고요. 어, 그리고 select target by radius, 반, 반지름을 이용해서 타겟을 설정하는 방법 이렇게 씁니다. R은 어떤 값 이렇게 써주고요. Select only target less than R blocks from the command execution. 그래서 이 좌표 없이 오만 써주면은 어, 커맨드 블록 실행되는 바로 그 좌표의 반지름, 지름, 그 command가 실행되는, 그러니까 커맨드 블록의 위치, 그 좌표를 중심으로 반지름을 설정해 준다는 얘기입니다. Using a value under 영, 그러니까 이제 영보다 작은 값, 음수를 써주면은 어, strict restricts the targets to the same dimension. 같은 world에 있는, 네, 같은 세계에 있는 어, 타겟들을 어, 해준다는 것 같아요. Without applying a restriction on distance, 뭐 돼 있는데 어, 모르셔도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 다음에 알엠이라는 것도 있어요. 같이 쓸 필요는 없고 하나만 써주시면 돼요. 둘 중 하나만 써주시면 돼요. Selects only targets more than R M blocks. 그러니까 RM 여기 써있는 요 값보다 더 멀리 있는 타겟들만 가져온다는 얘기입니다. 당연히 기준은 커맨드 블록 실행 위치. 네, 그 다음 근데 만약에 이 좌표가 둘 중 하나 쓰이거나 같이 쓰면은 어, the radius 반지름이 어, 그 좌표로 설정된다. 그러니까 반지름의 중심이 중심이 그 좌표 설정되어 있는 좌표로 된다는 이야기. 없으면은 그 command가 실행되는 그 위치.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일 점 일삼부터는 어, R이나 알엠이 distance라는 이름으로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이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there's no longer a min and max separate values. 그래서 어, 최소나 최대 어, 그런 건 없고 이런 것들로 쓸 수 있다는 이야기. 예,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십이라고 써주면은 정확하게 십, 반지름 십이 되고 십하고 점점 쓰고 십이 있으면은 십에서 십이 사이, 그리고 오하고 점점 쓰면은 오보다 더 큰 거, 그 점점 십오면은 어 십오보다 작은 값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문법이 좀 달라집니다. 일 점 일삼부터 이 command에 관련된 내용이 좀 많이 바뀌어요. 그래서 그 점은 좀 알아두시고 마인크래프트 위키 같은 거 잘 보시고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바뀔 거예요, 아마. 네. 그래서 어쨌든 어 그럼 다시 어 한번 이동해 다시 한번 마인크래프트로 이동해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좀 줄이고 갈게요. 소리 너무 크네요. 소리 좀 줄이고. 네, 됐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여기 쳐봤는데요. 어, 그러면 우리 아까 배운 내용으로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반지름부터 한번 해보죠. 반지름, 어, 삼. 일단 이렇게 써주면은, 어, 했다. 그러면은 실행이 안 됐다가 세 칸으로 들어가면은 실행되죠. 떨어지면은 실행 안 되고, 들어가면은 실행되고, 네, 들어가면 실행 안 되고, 실행되고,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R, 이렇게 알엠은 삼이라고 쳐볼까요? 그러면은, 어, 여기까지 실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삼은 멀어지면 실행되고, 가까워지면 실행이 되지 않고, 네, 이런 식으로, 어, 네, 될 거고요. 그러면 다시, 어, 좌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좌표가 몇이냐? 어, 네, 요걸 한번 기준으로 해볼게요. 여기 위에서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팔이 오칠칠구이, 마이너스 이팔이 오칠칠구이, 이팔이, y는 오칠, z는 칠구이. 네, 맞나? 오케이, 맞네요. 됐고, 여기다가 그 다음에 r은 삼 정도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진 실행되지 않죠. 실행되지 않다가 여기에 어, 가는 순간 실행이 되는, 네, 이런 식으로 설정해 줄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어, 그리고, 어, 알엠은 삼 이렇게 바꿔볼까요? 네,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멀어지면 벌써 실행이 되고 있죠. 가까워지면 실행 꺼지고, 멀어지면 실행되고, 가까워지면 꺼지고, 이런 식으로 실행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어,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좌표계는 일단 일 점 일이 기준, 지금 일 점 일이 버전 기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예, 정수, 좌표 정수만 사용해야 되고요. 일 점 일사부터는 여기에다가 이제 블럭 가운데로 하려면은 점 오를 붙여주셔야지 블럭 한가운데서 실행, 그, 그것을 기준으로 작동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반지름 설정하는 법, 그리고 좌표랑 같이 설정하셔도 되고, 그리고, 어, 이런 것들의 응용을 한번 여러분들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뭐 X만, X좌표만 넣는다던가, Y좌표만 넣는다던가, 아니 뭐 Z좌표만 넣는다던가, 아마 안 된다고 알고 있는데, 예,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은 뭐 좌표계로 설정하는 법은 여기까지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딱 나왔었던, 좀 많이 쓰이진 않지만 볼륨, 부피로, 어, 한번 설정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프레디티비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